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뒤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응게이드. 제가 옛날에 던파가 뭐 떡락하는 이유 이런 거 영상 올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막 그런 말 하더라고요. 아, 신규 유저가 와가지고 크리처 사야 되고 오라 사야 되고 칭호 사야 되고 이것만 해도 몇 억이고 또 강화하는데 또 몇 억 들고 막 나는 뭐 3억이 깨졌네 2억이 깨졌네, 그리고 또 스위칭 칭호 사야 되고 또 파밍 기간은 엄청 길고 뭐 어쩌고 저쩌고 고인물들은 컷이 높아가지고 받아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던파가 망할 수밖에 없지 이러면서 보통 흔히 과금, 혐사꾼, 아 혐사꾼이 경매장에서 판을 치고 있는데 이거 게임을 어떻게 하라는 거냐, 상식적으로 뉴비가 어떻게 하냐, 보통 이런 부분을 많이 지적하시던데, 제가 던파가 떡락하는 이유 중에 하나를 컨텐츠의 부족으로 그때 영상을 올렸었는데 결국에 그게 혐사꾼이고 뭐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던파는 재미가 없어서 떡락하는 거예요. 혐사꾼이 엄청 심하고 진입장벽이 엄청 높고 라이트 유저가 거의 못 들어오는 상황, 거기에 현질 유저 엄청 심하고 막 패키지 하나하나 맞추는데 엄청 비싸고 그들만의 리그 막 템을 몇 억씩 때려박아야 갈 수 있는 컨텐츠 이런 게 엄청나게 즐비해도 재밌으면 해요. 근데 재미없으면 안 해요. 옛날에 던파는 그런 게 있었어도 했어요. 더 심했지. 오히려 더 심하면 더 심했지. 불편하기도 훨씬 불편했고, 편의성만 봤을 때는 던파가 지금 아무래도 14년 된 게임이다 보니까 엄청 크게 발전했잖아요. 별의별 게. 옛날 안톨레이드 기억나시죠? 안톨레이드 1서버 가가지고 옛날에는 29채널에서 만들었으면 29채널에 있어야만 그 공격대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21채널 맨 위에 채널에 있었거든요. 그 안톨레이드에 사람들이 다 몰려가가지고 어떻게든 구인하겠다고 몸 비벼서 맨날 그냥 포화였어요. 뚫리면은 계속 누르고 있다가 겨우 들어가가지고 막 공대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공팟을 만들어요. 당연히 공팟 구인하는 시스템도 훨씬 힘들었죠. 복잡했죠. 불편하고. 그렇게 불편하고 또 공대원을 다 구하면 출석 체크를 해요. 보통 구인하는 시간이 지금은 30분, 40분 걸려도 사람들이 엄청 와 진짜 뭐 이렇게 안 구해주냐, 아 홀리 구인나 막 이렇게 난리를 치잖아요. 근데 저는 뭐 물론 제가 겁마 똥캐여서 그런 것도 있는데 스펙은 엄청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공팟을 잘 다닐 수 있는 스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기본 구인이 3시간, 5시간 넘게 걸렸어요. 아, 내 쇠고랑이 더 빛나 이렇게 노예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훨씬 나아졌는데도 사람들이 불편을 많이 하죠. 그 불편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불편해도 재밌으면 해요. 옛날에는 훨씬 불편했어요. 근데 재밌었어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지금은 편해졌어요. 근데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맨날 뭐 틈만 하면 뭐 혐사꾼이네 뭐네 뭐 이런 얘기들 보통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근데 결론적으로는 재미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옛날에 뭐 혐사 없었을 줄 알아요? 지금은 그나마 게임사에서 뭐 운영약관 같은 것도 바꿔가면서 경매장 시세 조작 대응하고 그런 거 뭐 하겠다, 정지까지 먹이겠다, 운영약관까지 대놓고 공개적으로 막 이야기하고 맨날 디렉터가 와가지고 뭐 패치하고 난리치잖아요. 옛날에는 그런 것도 아예 없었어요. 그냥 개발자 자체가 뭐 어느 정도 사고팔고 그런 행위 자체를 게임 즐기는 일환 하나로 본다, 그 사람도 유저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말했기 때문에 지금 봐도 있어요. 띵진님 개발자도 가보면. 여기 있네. 경매장 이용 개편 및 시세 조작 대응. 스스로 플레이를 하고 모은 재화를 경매장을 이용해 유통하거나 좋은 아이템을 싸게 구매하여 사용하다가 적절한 가격에 다시 판매하는 등 개인의 이익을 위하여 경제적 활동을 하는 것은 게임을 즐기는 많은 방법 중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애초에 그냥 디렉터가 공식 오피셜로 이렇게까지 인정을 했어요. 어느 정도는 즐기는 이나 하나로 본다고. 물론 그런 걸 감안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좀 벗어나면은 그거에 경제에 대응을 하겠다 뭔가. 근데 한다고 했는데 사실상 하나도 안 했어요, 띵진이 때는. 그냥 그런 상황 훨씬 더 심했었죠. 왜냐면 2,700만원짜리 브레멘 칭호가 2억 3억 이렇게까지 올랐으니까. 지금은 칭호가 아무리 비싸져도 그 정도까지는 안 오르잖아요. 지금은 훨씬 나아진 상황인데도 그런 얘기가 더 나오는 게 이게 재미가 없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재미가 없는데 내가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안 그래도 재미없는데 이런 불편도 보이고 이런 불편도 보이고, 아 이것도 짜증나는데 아 이것도 바꿨으면 좋겠고 저것도 바꿨으면 좋겠고 이렇게 하나하나 계속 그냥 꼬투리를 잡고 싶어지는 거죠, 일반 유저들이. 뭐 물론 그렇다고 재미있다고 패치를 안 해야 되냐, 그거는 절대 아니죠. 근데 지금 유독 그런 게 더 심해지는 이유가 결국에는 재미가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만약에 던파가 엄청 꿀재미다? 그럼 혐사가 뭐 경매장을 장악하던 뭐든 당연히 불만을 토로하는 유저분이 있겠죠. 그래도 점유율 잘 나가고 엄청 사람들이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돈도 많이 지르고. 리니지는 뭐 창렬 아니에요? 리니지가 솔직히 던파 rpg 정도면 대한민국 rpg 중에서 엄청 해자인 건 맞잖아요. 최종 콘텐츠로 무자본. 저 같은 고인물들은 균열 반응석 하나에 30만원, 40만원 주고 뭐 이거 풀피엘 개때려 박아가지고 겨우겨우 초억년 이런 거 다 맞춰놨었는데 이 캐릭 말고. 근데 접속만 하면 그냥 적정 던전 되면 초테이에 비고 세부이 주고 막 그러잖아요. 핀도 초창기 때 지금 이벤트를 봤으면 까무러쳤을걸요? 말도 안 되는 이벤트예요. 심지어 추석 이벤트로 영원의 흑안속이라는 말도 안 되는 프레이시스 막 그 제로도 주고 미친 회사인데 그냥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그 재미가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컨텐츠가 엄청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컨텐츠 부족을 말한 거예요. 파밍 기간이 너무 길다, 뉴비들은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 파밍 기간도 제가 고정 댓글에도 달아놨지만 결론적으로는 컨텐츠의 부족이에요. 왜냐하면 생각해봐요. 안톤레이드를 만들었어. 근데 루크레이드를 만들기 전까지 얘네들이 3년 4년 우려먹었죠. 근데 만약에 안톤레이드 졸업 기간을 한 3개월로 잡는다 해봐. 그럼 3개월 만에 유저들이 다 졸업하고 아 할 거 없네, 아 할 거 없네 분명히 이 소리가 나와요. 찍하겠죠. 그러니까 그 안톤레이드를 정복하는데 걸리는 시간 자체는 얼마 안 걸려요. 그 정복이라는 게 졸업하는, 아이템을 졸업하는 게 아니라 이 컨텐츠의 모든 패턴, 모든 그 구성, 흐름, 유저들이 익숙해지는 그 기간, 그거 자체는 너무 쉬워가지고 개족밥이어서 얼마 안 걸리는데 아이템 파밍하는 기간만 지나치게 길어요, 비정상적으로. 근데 결국엔 그게 다음 컨텐츠 개발하기 전까지 시간을 끌어야 되니까 그렇게 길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절대로 개편을 안 하고 이벤트로만 중간중간에 신규 유저, 복귀 유저가 들어왔을 때 걔네들만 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게 뿌리는 거예요. 기존에 맞췄던 유저는 상대적으로 수혜를 덜 입겠죠. 결국에 그게 컨텐츠 부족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던파가 1년에 레이드 2개씩 나오고 엄청 빨리빨리 마계대전 컨텐츠 같은 거 나왔으면 파밍 기간이 이렇게 길 것 같아요? 절대로 안 길어요. 절대로. 당연히 뭐 프레시스 같은 것도 지금도 9개월 정도 잡혀있고 테이베리스 그 미친 공중전은 10개월로 잡혀있었는데 그렇게 길게 할까요? 그 재미없는 거를? 다음 컨텐츠로 바로 넘어가면 되는데 절대 그렇게 안 하지. 당연히 2개월, 3개월 이렇게 적절하게 하겠죠. 결국에 컨텐츠가 부족한 게 재미가 없다라는 결론이랑도 이해가 되고, 그 다음 방금 전에 말한 파밍 기간이 길어서 맨날 틈만 하면 구조적인 개편 안 하고 이벤트로만 뿌리거나 아니면 오지게 전보했다가 던파 페스티벌 때 여러분 에이씨 여러분 7제모 뭡니까? 온슬로프 뭐예요? 에이씨 개슈레기 7 죄송 느그라자 에이 개편 하면서 막 그때 공개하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